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플루미넨시 대 알아흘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플루미넨시는 브라질의 강팀으로 남미 챔피언 자격으로 4강에 직행했다. 베테랑 스트라이커인 헤르만 카노를 비롯해 콜롬비아 국대 윙어인 아리아스 등 선수단 구성에 강점이 있다. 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노리고 있는 팀인데 안드레와 마테우스 등 브라질 대표팀이 주목하는 중원 조합도 확실하다. 알아흘리는 클럽 월드컵 첫 경기에서 개최국인 사우디의 알이티하드를 제압했다. 벤제마와 코로나도를 공격 전면에 내세운 상대에 고전하며 경기를 압도하진 못했지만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가 확실했다. 튀니지 출신 윙백 마하롤의 선제골에 이어 이집트 국대 공격수 엘 사아트가 추가골을 넣으며 승부에 쐐기를 박았다. 이브라힘과 하니가 나선 수비 라인도 안정적이었다. 플루미넨시의 승리를 본다. 알아흘리는 벤치에서 교체로 들어와 크랙 역할을 할 수 있는 베테랑 공격수 모데스테가 지난 경기 퇴장으로 인해 이 경기에 나설 수 없다. 때문에 엘 사아트가 상대 수비에 막히면 해결할 선수가 부족하다. 아리아스와 케노의 지원 아래 카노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할 플루미넨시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아탈란타 대 살레르니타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탈란타는 지난 라운드에서 3위 팀인 밀란을 잡고 연패를 벗어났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선 루크먼의 멀티골이 있었고 교체로 들어온 콜롬비아 출신 무리엘의 골도 있었다. 그 경기 이후 있었던 유로파 조별예선 최종전에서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면서도 라쿠프를 완파하고 16강으로 직행했다. 톨로이의 부상이 있고 스트라이커인 스카마카가 빠져있지만 선수단의 힘이 대단하다. 살레르니타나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볼로냐에 패했다. 교체로 투입된 음앙코가 골을 터뜨렸지만 한 골 차이를 극복하지 못했다. 그리고 로테이션 자원인 파지오가 퇴장을 당하며 이번 경기에 나설 수 없다. 라치오전 승리로 반등을 노렸지만 그 이후 연패를 당하며 다시 주춤하고 있다. 아탈란타의 승리를 본다. 주중 경기가 있었지만 로테이션을 돌리며 이번 홈경기에 대한 부담이 없다. 쿠프마이너스를 중심으로 에데르손과 파살리치 등 공격 전개에 능한 중앙 미드필더들이 나와 경기의 주도권을 쥘 수 있고 루크만과 데 케틀라이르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버밍엄시티 대 레스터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버밍엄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카디프를 잡고 4경기 만에 승리를 추가했다. 그러나 시즌의 중반 가까운 시점에서 여전히 중하위권에 머물며 위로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다. 그런 와중에 홈에서 리그 선두를 만나는 어려움이 있다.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아이브와 로버츠 등 수비 라인이 확실하게 라인을 지키며 수비적으로 상대에 맞설 것이다. 레스터는 주말에 입스위치가 홈에서 노리치 상대로 승점 한 점 추가해 그쳤기에 이번 라운드까지는 1위를 유지할 수 있게 됐다. 그러나 추격자가 주춤했기에 찾아온 승점을 벌릴 기회를 놓치려 하지 않을 것이다. 부상으로 직전 경기를 빠진 이에아나초가 돌아올 수 있는 이번 원정인데 아직은 풀타임 소화가 부담이기에 다카와 마비디디가 공격을 이끌 것이다. 레스터의 승리를 본다. 버밍엄은 팀 내에 부상으로 인한 결장자가 많다. 때문에 홈이지만 레스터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윙크스와 은디디 등이 중원에 나서 상대를 확실히 압도할 수 있고 마비디디가 빠른 발을 앞세운 돌파로 측면을 넘어설 레스터가 승리하고 1위를 유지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지로나 대 알라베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로나는 이번 시즌 가장 놀라운 팀이다. 확실한 재정적 지원 속에 좋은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긴 했지만 이 정도로 성적을 낼 거라고 본 전문가는 없었다. 직전 경기에서는 원정에서 바르샤의 2골차 승리를 거두며 다시 라리가 1위로 올라섰다. 도브비크는 골맛을 보며 시즌 8호 골을 기록했고 구티에레스가 측면을 지배했다. 슈퍼크랩 역할을 하는 스투아니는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했다. 알라베스는 최근 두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지 못하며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할만한 상대인 마요르카와 라스팔마스를 만난 일정이었는데 마무리에 고전했다. 오모로디온이라는 수준급 공격수가 있긴 하지만 이선 지원이 불안했고 최근 중원의 경기력 저하가 크다. 지로나의 승리를 본다. 리그 선두팀을 원정에서 상대하는 알라베스가 텐백으로 승점 추가를 노릴 것이 분명하다. 그러나 하지와 블랑코 등 볼란치로 나서는 선수들의 수비라인 보호가 되지 않기에 지로나의 공세를 막아내기 어렵다. 사비오와 치간코프의 이선 지원 속에 도브비크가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지로나가 무난히 승점 3점을 추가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